안녕하세요, 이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저희 집은 용인시 고림동에 위치한 총 2개 동 16세대 집을 보여드릴 거고요. 먼저 이 집의 특징을 살짝 말씀을 드리면은 풀옵션, 시스템 에어컨 3대, 그 다음에 광파 오븐, 하이라이트 인덕션, 이렇게 여러 가지 전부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집이고요. 제가 차근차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테니 한번 따라와 보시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전실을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신발장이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고, 그 다음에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총 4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넓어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인테리어도 환하게 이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외출하실 때나 들어오실 때 일괄소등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연동 중문도 깔끔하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차장님 한번 닫아봐 주시겠어요? 중문이 참 이쁘게 생겼는데.
네, 한번 볼게요. 이쁘죠?
예, 예쁘네요.
그러시면 이제 들어오셔서 오른쪽에 안방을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안방 딱 들어오시면은 벌써 분위기가 환하죠? 보시면은 이쪽에도 창문이 있지만 저쪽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양창으로 지금 환기가 용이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크기는 굉장히 널널해서 퀸사이즈 침대 놓고 그 다음에 수납장을 놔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지금 제공이 됩니다. 위치나 디자인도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 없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는데, 다른 부부 욕실하고 다르게 굉장히 넓죠. 샤워 공간도 따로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샤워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안에 화장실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집은 그냥 몸만 들어오면 되겠어요.
네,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특별히 추가 요금 들 필요 없이 그냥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 옆에 위치한 3번 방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여기도 3번 방 치고 넓게 나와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이들 방으로 쓰셔도 굉장히 잘 활용도 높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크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서 햇빛도 잘 들어올 것 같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죠? 지금 보면 방이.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나중에 연료비 절감에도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아요.
네. 전실에서 안방 3번 방 지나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공동 욕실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 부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인테리어도 안방 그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이거 비데도 주는 거예요?
네, 비데도 당연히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일단은 방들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넓게 넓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2번 방이고요. 여기도 뭐 얼핏 보면 안방으로 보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이가 크게 지금 잘 빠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되어 있어서 환한 분위기, 그 다음에 햇빛도 잘 들어오게끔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깥에 숲세권이네요.
네, 이쪽은 숲세권, 저쪽은 뻥트인 view. 이렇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보통 원래 그리고 작은 방에는 에어컨이 별로 없는데 여기는 에어컨도 있네요.
네, 이 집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총 3대.
어디 어디 달려 있어요, 세대가?
여기는 거실, 안방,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방, 이렇게 총 3개가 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름에 그냥 충분하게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방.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지금 이게,
차장님 잠깐 나와보세요. <laughs> 제가 안에 들어가 찍을게요.
네, 피디님 가세요.
<laughs> 자, 말씀해주세요.
아, 찍는 게 우선이죠.
안내해주세요.
아, 이 집에 지금 여기 베란다 이렇게 두 개예요. 이쪽에도 있고 이따 하나 또 보여드릴 건데, 먼저 이쪽 작은 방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그냥 티 테이블 놓고 써도 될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뒤편으로.
네, 딱 지금 여기 티 테이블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봐도 이게 제일 괜찮은 세팅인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이제 주방을 보여드릴 거고요. 주방 보시면 굉장히 넓죠. 넓고 여기 4인용 테이블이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하이라이트 광파 오븐 최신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장님 이거 오븐 아닌데요? 인덕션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븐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위쪽이랑 아래쪽 보시면 수납장, 요즘 스타일에 맞게 굉장히 충분하고 여유롭게 수납장이 굉장히 많아요.
네, 수납장 엄청 많네요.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오븐 거기 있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오븐 여기 있네요. LG 거네요.
인덕션 아닙니다. 오븐입니다, 이거는.
네. 이거 무료 옵션이죠?
<laughs> 네, 무료 옵션으로 광파 오븐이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가 크게 두 칸, 깔끔하게 이렇게 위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가 아까 말씀하신 두 번째 베란다구나.
네, 두 번째. 그쪽에는 이제 티 테이블 이렇게 사용하시고, 이쪽에는 이제 세탁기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수납장을 놓으실 수 있을 만큼 공간이 충분히 여유로운 거 보실 수 있어요. 한번 찍어주시죠, 가서. 네.
아, 여기도 상당히 넓네요.
네, 상당히 넓어요. 이 집은 베란다도 넓고, 거실도 넓고, 방도 넓고, 전부 다 넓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거실이고요. 거실 사이즈가 보면은 한 지금 5m 정도 될 것 같은데, 5m 넘을 것 같은데, 이쪽에 소파 자리 6인용이 들어갈 만큼 굉장히 널널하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렇게 우물형 천장과 간접 조명, 그 다음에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정말 깔끔하죠, 디자인 인테리어가. 그 다음에 이쪽에는 타일로 된 이렇게 아트 월이 고급스럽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인시 고림동에 위치한 총 2개 동 16세대 집을 보여드렸고요. 저희 지금 보셨다시피 굉장히 넓고 방마다 전부 다 넓고 그 다음에 풍부한 옵션으로 지금 굉장히 사용하시기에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변 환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서 제가 좀 읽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쪽에는 학세권이 초중고 전부 다 도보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역세권은 더블 역세권으로 고진역, 송담대역이 지금 도보로 전부 다 이용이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생활권은 대형마트 4분, 그 다음에 종합병원 7분, 버스 정류장, 재래시장 전부 다 도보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까 옵션, 무상 옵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시스템 에어컨 3대, 그 다음에 안방 붙박이장, 그 다음에 일체형 비데, 광파 오븐, 하이라이트 인덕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지금 있고 주차는 120% 지금 가능해요. 이 집은 지금 굉장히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집이라서 금방 아마 소진이 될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저희한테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고요. 이 집 말고도 이 주변에 저희가 또 괜찮은 집이 또 있어요. 그런 것도 있으니까 저희 이 차장한테 문의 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편하실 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